평소에 백만 원짜리 고급 브랜드 신발은 백화점에서 철수하여 이백 켤레만 남았습니다. 이를 온라인에서 판매하게 되었는데 보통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할인 없이 매우 비싸게 팔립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본 적도 없을 것입니다. 이 신발을 신으면 잊을 수 없는 극도로 편안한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당신은 이후 삼 년 동안 신발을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신발은 굉장히 섬세하게 오 센티미터 높이로 제작되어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매력이 돋보입니다. 신발의 전체적인 소재는 이탈리아에서 수입된 고급 재료로 만들어져 주름, 얼룩, 변형이 생기지 않습니다. 또한 천연 실크 안감으로 발이 하루 종일 신어도 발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재고가 한정되어 있으니 서둘러 구매하세요. 놓치면 다시 찾을 수 없습니다.